백악관 고위 관리가 한국과 일본 등 동맹과의 긴밀한 관계는 인도 태평양 전체의 안정이라는 이익에 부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한국을 중국의 경제적 강압의 피해국으로 지목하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이 다른 나라와 함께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악관의 코트 캠벨 인도 태평양 조정관은 동맹국과의 관계 강화가 인도 태평양 지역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캠벨 조정관은 26일 워싱턴의 민간 단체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가 주최한 대담에서 미국의 인태 전략과 관련해 미국은 일본, 한국, 필리핀과의 긴밀한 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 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의 전략적 환경이 자국에도 유리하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면서 영내에서 미국의 인태 전략에 동참하는 국가들이 더욱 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Uh, I'm finding more and more interlocutors—Singapore, um, uh, the Philippines, India, Japan, South Korea, uh, most of the countries of Europe—fully understand the strategic circumstances and the calculus that went into this, and I'm, I'm. Increasingly confident that maybe not always openly and directly, but certainly behind closed doors, many, many countries understand the rationale for why we've done it, why we did it, and frankly are uh, impressed that we did it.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은 평화와 안정을 유지할 뿐 아니라 인도 태평양의 운영 체제를 안정시키고 보장하겠다는 미국의 결의를 보여주는 신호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인태 전략은 성장을 촉진하고 사람들을 빈곤에서 벗어나게 했으며 중국도 예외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Uh, very much affected China as well. So we think this, what we are doing fundamentally, is in the larger interest of the maintenance of that peace and stability that has largely prevailed in the Indo Pacific. 햄벨 조정관은 이어 인도 태평양 영내에서 중국이 한국과 호주 등 주변국들을 경제적으로 압박하는 것은 세계 경제에 미치는 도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미국 정부는 중국과의 직접 소통뿐 아니라 다른 국가들과의 협력을 통해 중국의 경제적 강압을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BAE 뉴스 조상진입니다.